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오늘 날짜가 6월 19일이에요. 예, 지금 현재 시간은 오전이고요. 이제 미국장이죠. 미국 6월 18일 미국장이 비교적 상당히 큰 그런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장과 관련해서 그리고 또 미국장은 무조건 다 하락한 건 아니겠죠. 예, 무조건 다 하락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증시, 예, 그러니까 흔히 매크로 요인이라고 그러죠. 미국 증시의 가장 큰 변화, 예, 그러니까 하락을 갖다가 촉발시킨 가장 큰 요인은 두 가지로 설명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하나는 가장 대표적인 흔히 왕비둘기파라고 불립니다. 가장 대표적인 그 비둘기파 의원이죠. 세인트루이스 블라드 연은 총재가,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죠. 블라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연은 총재가 올해 경제가 매우 훌륭하게 회복되고 있으며 예상보다 더 높은 인플레이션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첫 금리 인상 시기를 2022년 말로 예상을 했고요. 그리고 테이퍼링 또한 이번 주부터 공식적으로 논의를 시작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자, 이 세인트루이스 블라드 총재 같은 경우는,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그 대표적인 왕비둘기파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투표권이 없어요. 예, 투표권이 없는 그런 총재, 연은 총재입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투표권이 생긴다고 그러죠. 예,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 굉장히 민감하게 그렇게 반응을 한 것 같고요. 자, 이와 함께 물론 이제 장 막판에 카시카리 연은 총재께서 현재의 고용 확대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2023년까지 현 제로금리, 그러니까 현 연준의 통화 정책을 그대로 유지할 필요가 있다라고 발언을 했지만은 그렇게 크게 시장에 어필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끝날 무렵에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 이렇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요. 일단 블라드 총재가 원체 그 입김이 강한 그런 연은 총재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반응이 가장 크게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장중에 이런 부분이 가장 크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이와 함께 미 질병통제센터와 그 다음에 WHO 세계보건기구, 예, 기군대 기수라고 썼네요.
기구에서 그 인도발 델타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 있죠. 이 바이러스가 향후 미국 및 전 세계 코로나 확산의 주범이 될 수 있다, 지배할 수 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총 80여 개국에 전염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또한 플러스 알파급으로 이 델타 변이에서 조금 더 변이된 그런 변종도 지금 속속 나오고 있다라는 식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라 라는 식의 어떠한 경고성, 이런 발언이 나오면서 이 또한 시장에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실제로 지난 17일 기준이에요. 8월 17일 목요일 기준으로 영국의 1일 신규 확진자 수가 11,700명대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2월 19일 이후로 가장 큰 규모라고 하는데요. 영국 같은 경우는 1일 확진자 수가 7만 명대까지 올랐었죠. 그러다가 최근에 한 2, 3주, 3, 4주 전까지 한 달 전까지 1000명대로 줄었다가 다시 2000명, 3000명, 4000명 늘어나더니 결국에는 10,000명 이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 때문에 전체적인 그런 시장을 갖다가 짓눌렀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가지 요인 외에는 크게 이렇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런 요인은 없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두 가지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다우는 마이너스 1.6%나 올랐어요. 아니, 하락을 했습니다. 예, 다우 지수는, 다우 종합 산업지수는 1.6% 하락을 했는데, 제가 이걸 좀 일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많이 빠졌죠? 그동안에 좀 침체였다가 많이 빠졌습니다. 주간 기준으로는 3.5%가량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저기 최고점 있죠? 예, 최고점 기준으로는 대략 뭐 거의 한 7, 8% 정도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자, 이와 함께 S&P 지수죠. 네, S&P 지수를 좀 볼게요. S&P 500 지수 또한, 주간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1.91% 하락했습니다만은 전일, 마이너스 1.31% 하락을 하면서 이 또한 상대적으로 거의 근 한 달 만에 상당히 큰 폭의 어떤 하락을 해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나스닥은 상대적으로 좀 덜 빠졌습니다. 예, 나스닥 지수는 상대적으로 좀 덜 빠졌어요. 0.92% 하락을 했습니다. 예, 상대적인 강세를 그대로 좀 유지하고 있는, 그런 흐름. 약보합, 주간 기준으로 약보합권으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러셀 지수가 좀 다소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2%. 예, 근데 이제 러셀 지수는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죠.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그런 이슈와 함께, 영국발이 아니죠. 영국에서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 예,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과 함께, 이 구성주 러셀 2000, 그 다음에 러셀 3000, 예, 이 구성주에 대한 이 변경이 있습니다. 예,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크게 하락한 게 아닌가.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또 하나가 있죠. 예, 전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었습니다. 예, 미국 같은 경우 6월 18일장이 예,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따라서 상당히 큰 물량이 옵션을 청산하는 그런 물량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더해지면서 크게 하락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나스닥 생명공학 같은 경우는 0.3% 상대적으로 좀 덜 빠졌습니다. 실제로 보면 제약이나 아니면은 바이오 신약, 의료기기 이쪽 부분을 제가 쭉 봤는데요. 다른 섹터에 비해서는 좀 상대적으로 덜 빠진, 예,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기술주죠. 기술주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마이크론이 거의 5% 가까이 급락을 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반도체라든지 이런 그 통신 할 거 없이 크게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2.44% 급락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빅스가 5월 이후 최고치를 달성을 했어요. 5월 초인가로 기억되는데, 공포지수가 20.7포인트, 예, 플러스 16.62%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탐욕지수는 29포인트. 탐욕지수를 보면은 또 사실은 매수 구간이에요. 그죠? 탐욕지수가 30 이하로 빠지면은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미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전일 대비 마이너스 0.4% 하락한 1.443. 예, 인플레 압력이 조금 더 완화되고 있는 그런 흐름인가요? 대신에 기준금리를 가장 잘 반영한다라는, 예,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예, 기준금리를 가장 잘 반영한다는 2년물 국채 수익률. 이거 최근까지 거의 언급을 안 했죠. 왜냐면은 한참 멀리 남은 건데 굳이 이거를 갖다 단기금리라고 하죠. 예, 2년물 국채 수익률을 갖다가 말씀드릴 필요가 없어가지고 안 보여드렸는데, 이 국채 수익률이 이제 좀 크게 올랐습니다. 예, 이틀째 좀 크게 올랐어요. 그러나 뭐 장단기 금리, 뭐 역전 현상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laughs> 그런 거하고는 아직 거리가 멀다라는 거. 예, 그렇습니다. 자, 이와 함께 미 달러 인덱스, 예, 미 달러 인덱스는 여전히 강세가 지속이 됐고요. WTI 국제 유가는 0.5%. 전반적으로 상품 가격들이 전반적으로 좀 상승을 해줬습니다. 예, 상승을 해줬어요. 자, 그러면 이걸 좀 산업별로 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산업별로.
산업별로 보면요. 예, 이제 항공주라든지 항공주를 비롯한 reopening 관련주 중에서도 항공주나 이런 직접적인 어떠한 그 영향을 주는 이런 섹터 같은 경우는 좀 덜, 예, 덜 그런 그 덜 빠진 그런 케이스, 예, 요게 해당됩니다. 실제로 뭐 가장 대표적인 아메리칸 에어라인 같은 경우는 플러스를 유지했고, 예, 일부 항공사들도 플러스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소형 조그마한 업체들은 좀 빠진 그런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상품 쪽이죠. 이게 원자재 상품과 관련된, 예, 이쪽은 거의 유일하게 플러스를 갖다가 보여줬다라는 거. 당연히 뱅크는 당연하다든지 많이 빠졌죠. 은행, 금융주들은 많이 빠졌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뭐 기술주나 이런 것들은 다 크게 빠진 그런 상황, 크게 빠진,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섹터별로 보면은, 예, 섹터 및 그 다음에 그 섹터 및 테마별로 보면은 그래도 좀 뭔가가 좀 보이는 것도 있어요. 예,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왜냐면은 아무래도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이런 경고가 나온다라는 것 때문에 그런 건지, 흔히 말하면 언택트라고 그러죠. 언택트. 예, 이 언택트와 관련된 대표적인 그런 종목들 몇몇 종목들이 있어요. 예, 그런 몇몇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그런 회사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요거죠. 예, 이게 이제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이거든요. 나스닥에. 예, 보시면은 넷플릭스, 페이팔, 어도비 시스템 등은, 예, 어떻게 됐습니까? 예, 플러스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예, 실제로 이런 종목들 뿐만 아니라 그, 이런 종목들 뿐만 아니라, 그, 도큐사인 있죠. 예. 그 도큐사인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 나오면서 5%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또한 그 로쿠라는 그런 기업도 있어요. TV 스트리밍 그 서비스를 하는 플랫폼 기업인데, 이런 기업도 오리지널 시리즈를 갖다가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플러스 5% 상승을 했습니다. 즉 보통 혁신주, 기술 혁신주 뭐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이쪽 관련 테마들은 그나마 좀 강세를 유지했다라는 거. 그리고 태양광 쪽도 이 태양광 솔루션 공급을 한다든가 이런 쪽 섹터들도 전체적으로 좀 상승을 좀 해줬습니다. 대표적으로 엔페이즈 에너지죠. 엔페이즈 에너지라든지 솔라 에너지, 예, 그 다음에 썬런, 예, 태양광 그 패널 설치 쪽과 관련된 회사죠. 예, 썬런이라는 기업 등은 플러스권을 유지를 하면서 상승세를 갖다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줬다라는 거, 이런 부분도 참고해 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드러그, 그다음까지가 제약이죠. 예, 제약 그리고 바이오 신약 이쪽 부분도 사실은 좀 작년에 우리가 경험해봤다시피 언택트 쪽에 해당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쪽도 상대적으로 좀 덜 빠지고 또 플러스를 유지한 것들도 있어요. 사실은 어제 좀 악재가 좀 나왔어요. 제약이 아니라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큰 악재가 하나가 좀 나온 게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저기를 봤는데 좀 찾아봤는데 그 제약회사 중에 오파자임이라는 회사가 있더라고요. 예, 오파자임이라는 회사가 그 개발했던 신약 치료제가 미국 FDA 승인 신청을 했었었는데 이게 최종적으로 승인 거절이 나왔대요. 예, 미승인이 나왔답니다. 이것 때문에 거의 50% 폭락을 했더라고요. 예, 50% 가까이 폭락을 했어요. 이런 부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이오 섹터나 제약 섹터가 그나마 좀 견고하게 버텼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 이런 분위기가 좀 반영된 게 아닌가, 이런 좀 생각도 좀 듭니다. 자, 항상 이렇게들 표현해요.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이렇게들 생각을 합니다. 테이퍼링이 무서운 게 아니죠. 네, 실제로 테이퍼링이 무서운 건 아닙니다. 테이퍼링은요, 시중에 풀린 자금을 갖다가 회수하는 게 아니에요. 국채 시장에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뿌리던 이 국채 매입을 갖다가 줄이는 겁니다. 즉, 뿌리고 있는 자금을 줄이는 거지 뿌려진 자금을 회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뿌려진 자금을 회수하는 게 뭐죠? 기준금리죠. 기준금리 상승입니다. 인상입니다. 요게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신흥국 증시에서 가장 무서운 겁니다. 예. 허나 테이퍼링 이슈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많이들 혼동하세요. 시중에 뿌려진 자금을 갖다가 회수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게 이걸로 생각해버리면은 이거 굉장히 큰 고민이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 자금 풀기를 갖다가 축소해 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문제되거나 하진 않습니다. 항상 불확실성 해소를 봐요. 우리 테이퍼링 이제 시작할 거야. 논의 시작했어. 언제 시작할 거야. 이런 식의 나온 것들은 대부분 다 뭡니까? 결국엔 불확실성 해소를 봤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버냉키 때, 버냉키 그 연준, 전 연준 의장이었죠. 예, 그때 만들어진 케이스였거든요. 그래서 보여줬던 케이스예요. 우리나라도 거의 똑같이 반응을 했습니다. 테이퍼링 이슈는요. 그때 이거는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기준금리가 정말로 이제 진짜 실제로 상승을 시작할 때 있죠. 상승을 시작할 때. 요때가 가장 무서워요. 상승을 시작하기 전후부터 시작한 직후 첫 번째. 예, 그것도 첫 번째 기준금리 인상 시점 있죠. 예, 요때가 가장 신흥국 증시에서 가장 힘듭니다. 그러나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로 갈수록 금리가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죠. 상승을 하면서 성장주들도 또 같이 갑니다. 그때는. 예. 그러니까 성장주뿐만 아니라 가치주도 가더라고요. 그게 대표적인 게 2017년, 2018년도 증시였죠. 예. 그러나 가장 무서운 건 사실은 기준금리 인상의 첫 번째 인상, 요 시점 전후로 한 6개월, 9개월 정도가 침체장입니다. 예, 하락장, 예, 조정장 이렇게 표현하죠. 예, 아직 좀 멀었어요. 2022년 말에 하든 2023년에 하든 아직 시간은 남았다라는 겁니다. 즉 어떤 단기 중기적인, 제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요번 6월 FOMC가 있으면 뭐 아주 빠르면은 그냥 한 하루 이틀 만에, 예, 하루 이틀 만에도 뭐 이렇게 정상적으로 뭐 시장이 다시 뭐 이렇게 정상화 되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한 1, 2주 정도 뒤부터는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표현한 적이 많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어차피 6월 FOMC 때문에 출렁거리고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한 앞으로도 계속 연준 의장들이 이런 발언을 계속 해줄 거예요. 예, 블라드 연은 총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오는 매파 의원, 그 다음에 비둘기파 의원들이 나와가지고 이 테이퍼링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계속 발언을 해줄 겁니다. 자, 이거는 발언해주면 발언해줄수록 뭐죠? 시장은 내성을 갖는다는 거예요. 내성을 갖고 그래, 내년에 하는 거네, 내후년에 하는 거네, 테이퍼링 아 시작했구나 라고 받아들이면서 점차 안정이 되는 겁니다. 다우나 S&P 지수 같은 경우는 보통 7에서 최대 12%까지 조정이 나온다고 그러죠. 예, 다우나 특히 S&P 같은 경우는 7, 8% 뭐 조정도 나오고 12%까지 조정 나오고 중간에 뭐 이렇다고 그러는데, 근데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다우지수 같은 경우, 아니 다우지수가 아니라 뭐였죠? S&P죠. S&P 500, 예, S&P 500 지수 같은 경우 지금 마이너스 한 1% 정도 이렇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월봉 보면 아직도 플러스 2%예요. 그죠? 아직도. 즉 틈바구니에서 엄청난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또 휘비짓고 또 오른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 또 하락한 애들도 있고요. 예, 하락하는 섹터들도 있고요. 그걸 잘 봐야겠죠. 그러면은 그 부분에 따라서 우리도 거기에 따라서 또 해야 될 그 전략을 다시 새 판을 좀 짜서 이렇게 할 필요도 있고, 아니면 고지고대로 또 밀고 나갈 수도 있는 거고, 판에 따라서 틀리겠죠. 예. 그리고 어떤 종목, 어떤 사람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냐도 틀리겠고, 이런 부분을 잘 고민해야 될 시점이지 않나. 또 순환매가 또 나오려나요? 화제하겠습니다. 아, 너무 빨라요. 이런 부분이. 예. 그러니까 그러나 시장 전체로 보면은 이런 발언은 앞으로 계속 나올 거다. 그때마다 시장에 조금씩 조금씩 충격을 주겠지만 충격이 완화되면서 정상화로 갈 거다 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